청평역사 나의 전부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. 예. 나의 신앙의 전부다 이렇게 해가지고. 저는 그동안 참 청평 다니면서 내 나름대로 이게 몸도 좀 이렇게 아까 했지만 위도 좀 안 좋고 뭐 몸이 좀 많이 목회하면 피곤하고 이런 건 그 양은 해결될 수가 없어요. 저는 뭐 의지하는 데는 청평 가면 되니까 청평 가서 열심히 찬양하고 기도하면은 이게 또 몸이 회복되고 그래서 이제 그게 이제 안 갈 수 없는. 지금은 어머님 이제 참 부모님 직접 좋아하시대 아닙니까? 제가 신앙 느끼는 거는 거기 청평에서 기도를 할 때 언제나 그런 그 감동이 제가 뭐 눈물 아까 했죠. 눈물도 많이 안 흘린 사람인데 요즘은 가면은 언제나 그렇게 나도 모르게 눈물이 촥 나오고 왜 이게 눈물이 자꾸 나올까? 그러니까 아마 이게 신앙을 아마 새로 이렇게 시작하라 이런 뜻으로 내가 받아들여요. 이게 회개하고 그동안 신앙을 잘못한 거 식구들한테 하고 이걸 새로 부활시키고 또 그런 마음으로 새로 출발하는 뜻으로 제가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. 그런 감정이 더하고 또 아까 했지만 뭐 소원 성취 기도 시간이라든가 이게 그 뜨거움이 나도 모르게 그냥 막 기도가 하면은 정말 억제할 수 없는 그런 감정을 내가 많이 느끼고 있죠. 그게. 예. 전에는 그런 게 없었거든요. 그래서 아, 이 역사가 정말 부모님이 직접 주하는 역사가 다르구나. 저는 청평 가면은 접수부터 안 합니다. 어느 날 정심 와서 먼저 다 기도하고 하면은 그 느낌이 이제 와요. 아, 이번 수련은 이제 이렇게 내가 해야 되구나. 이런 마음으로 해야 되구나. 새로 그 부모님 이제 그 존영이 있잖아요. 부모님 존영을 딱 내가 이렇게 보고 정심해서 기도하고 하면은 아, 이번 수련 내가 이렇게 열심히 이렇게 태도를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하고 이제 뭐 밥 먹으러 가든지 접수하든지 이렇게 하거든요. 그렇게 하면 그 밥 먹고 난 다음에 이제 보통 사람들은 그냥 또 수련 받으러 이제 개혁식도 하잖아요. 난 또 정심 또 가요. 정심 가서 또 이렇게 한 번 더 기도하고 그러면 내가 이제 마음의 정리를 해가지고 또 언제나 가고. 그 1박 2일 천차가 있었어요. 천차가 그때 한번 있었는데 그때 아버님이 직접 오셨어요. 오셔가지고 말씀을 이제 주시고 또 식구들 사랑하시고 그 말씀을 이렇게 천차에 대해서 기념하면서 이렇게 부모님이 이제 우리 식구들을 많이 교육도 하시고 사랑해 주셨는데 그때 아버님 어머님이 자주 안 오셨어요. 그 대역사 일 때는. 우리 없을 때도 방문하실지 모르지만 우리 식구들 있을 때 그 대역사 할 때나 그 부모님이 직접 오신 적이 많이 없었습니다. 그런데 이 직접 주한 시대에 들어오시부터는 한 번도 어머님이 안 오신 적이 없고 항상 오셔가지고 식구들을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를 또 용기를 주시고 하는 걸 제가 너무 많이 느꼈어요. 그리고 내가 저는 저평을 이제 부모님 말씀하시면 그 많은 사람이 있어도 그 내한테 얘기한다고 생각하지 누가 이게 전체를 얘기한다 이런 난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. 아, 부모님은 내가 만나러 가구나 이번에. 그러면 옛날에는 부모님을 자주 만날 수도 없었는데 이번에 가면 언제나 부모님이 기다리고 계시고 또 우리를 또 이렇게 품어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아, 그렇게 힘을 주시니까 야, 너무 감사드리고 아, 그럼 내가 더 열심히 더 가야 되겠다. 그래가지고 내가 마음을 또 새로 먹고 아, 부모님이 얼마나 우리를 그렇게 기대하시고 우리 같은 부족한 사람이 부모님 그렇게 기대하시는데 아, 그 기대에 뭐 100% 내가 다 못하더라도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은 내가 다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그렇게 이제 생각이 많이 들었죠. 예. 둘째가 이제 GTGY 수련을 한번 가게 됐어요. 그게. 그 수련을 이제 가는데 어머님이 그 우리 그 이세들 보고 언제나 너희들은 나의 영웅이야, 너희들은 나의 소망이야. 그걸 처음에 들을 때 너무너무 부담스러웠다는 거예요. 아니 어머님, 우리가 무슨 소망인가, 우리가 무슨 영웅이야. 자기가 그렇게 한 번도 생각하지 않았으니까. 그걸 몇 번 들으니까 처음에 막 부담이 됐는데 나중에는 아 거기에 막 감동받았어요, 애가. 어머님이 너무 우리를 사랑하시고 소망을 기도하는 걸. 애가 그걸 수련 갔다 오더니만 눈물을 펑펑 흘렸어요. 아빠, 내가 이제 교회 일을 내가 해야 되겠다. 앞으로는 내가 딴 거는 못해도 교회 내가 앞으로 내가 이세로서 부모님은 내가 배신하지 않겠다. 부모님이 그 하는 교회 일은 내가 앞으로 교회 일은 하겠다 내가. 그런 결심하고 왔어요. 그래서 내가 야, 부모님이 사랑해 내가 사랑하는 것보다 내가 우리 애들 사랑하는 것보다 참 부모님이 우리 애를 사랑하는 게 훨씬 크구나. <laughs> 그걸 내가 많이 느꼈어요. 아, 그래서 부모님한테 갖다 맡기면 다 된다 이거. <laughs> 그 사랑에 녹아나는구나. 그걸 내가 우리 애를 통해서 한번 더 느낀 적이 있습니다. 내가 아무리 뭐 참부모님을 자랑하고 아무리 해도 걔들이 부모님한테 사랑을 받아야 되지. 내가 아무리 우리가 뭐 아빠 엄마로서 아무리 사랑해도 그거는 일부의 사랑이 그치는 거죠. 부모님, 애들 그 마음을 바꾸는 거는 참부모님밖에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자기 진로라든가 모든 것을 부모님 앞에 맡기고 하면 다 되는 거예요. 그거는 이제 그걸 느끼려고 그러면 청평밖에 없어요. 어디 가서 그걸 느낍니까? 그럼 애들이 그걸 바뀌어야 우리가 희망이 있죠. 애들 안 바뀌면 뭐 무슨 희망이 있어요? 제가 청평을 많이 다니면서 항상 조금 저도 사람이니까 청평 이렇게 다니는데 뭐가 이렇게 확 바뀌는 게 없나 이런 게 욕심이 있거든요. 200대까지 할 때, 210대까지 할 때는 그걸 내가 못 그런 걸 내가 느낌이 없었어요. 근데 300대 이후부터는 자꾸 마음이 더 커지고, 아, 이렇게 하면 되겠다. 뭘 하면 되겠다. 그게 뭐 이렇게 긍정적으로 자꾸 하려고, 희망적으로 자꾸 봐주고. 그 식구를 만나든지 뭘 하면 옛날에는 뭐, 옛날에 전에는 이제 그 300대 오기 전에는 뭐 항상 좀 어려움이 있어요. 이렇게 뭐 식구를 만나든가 뭘 뭐 일을 한다든가 뭐 자꾸 어려움이 오는데 300대 이후부터는 잘 풀어져요. 이상하게. 아, 그래서 이게 300대 이게 넘어가면 이게 연계가 많이 달라지는구나. 그래서 제가 그걸, 아, 조상 회원 이게 이게 중요하구나. 그때 내가 느꼈어요. 300대 이후부터. 예. 그 우리 식구들은 이제 생활하면은 그렇지 않거든요. 뭐 천일국을 안착시키는 것도 그거는 중요하죠. 근데 실제로 생각해 보면 그보다도 부딪히는 게 많습니다. 이게 생활 속에서 어려운 게 오고, 뭐 몸이 아프다든가 병원도 가야 되고, 뭐 해결해야 될 문제도 있고, 뭐 애들 교육 관계라든가 여러 생활적 요소들이 많이 다가오거든요. 그게. 그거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? 예. 저는 청평 가서 그걸 많이, 그걸 이게 이제 찬양하고 찬양하면서 그 부모님 삼고 하면은 그거는 자연스럽게 해결된다고 저는 항상 느꼈으니까. 그 애들도 그렇게 따라가고.
근데 그걸 구체적으로 해결해 주는 게 이번에 이제 전국 교회 소원성취가 이제 직접 저도 이제 소원성취가 지금 좀 교회에서 이제 받아와 있거든요. 받아왔는데 그걸 이제 소원성취 다 쓰죠. 우리 뭐 가정의 문제, 뭐 문제 쭉 구체적으로 다 쓰니까. 그럼 그게 이제 더 정확하게 이제 식구들이 그 생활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잖아요. 난 그거 소원성취라 생각합니다. 그러면서 그걸 해결해야 또 우리 천일국을 이루더라는데 더 빨리 할 수 있으니까. 자기 어려움을 놔두고 그 천일국을 이뤄가는데 쉽지 않거든요. 그걸 소원성취 쓰면 그걸 해결되니까 그럼 더 열심히 할 수 있고, 아, 이거 하나님 우리를, 부모님 우리를 도와주시는구나. 그럼 뭐 장사 안 된다. 그럼 내가 그러면 소원서 쓰면 된다. <laughs> 뭐가 어렵다. 그 소원서 쓰면 된다. 저는 이제 우리 지역이라든가 우리 식구들도 앞으로 청평을 이제 절대로 믿고 또 은혜도 많이 받고 은혜를 받으면서 청평하고 하나 되면은 저는 뭐 이룰 수 없다는 거, 못 이루는 건 없다. 그 믿고 있죠. 예. 저는 정말 이 천일국 시대 참부모님이 우리 식구들을 부모님이 지금은 부모님이 우리를 손을 내밀고 하시지만 그 손을 내밀 때 이걸 안 잡으면, 이거 잡는 게 저는 청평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 청평을 잡으면은, 손을 내밀 때 잡으면은 정말 무한한 축복이 오지만은 이걸 잡지 않으면 그 고통이 지금 어느 때보다 더 심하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. 그래도 많은 영적인 문제도 많이 일어나고, 우리가 축복은 오지만 그 축복을 부모님이 주시고자 하시는 그걸 받지 않으면 그만큼 고통은 더 크다, 배가 되거든요. 그래서 이때일수록 우리 식구들이 청평과 하나 되려고 노력을 저는 뭐 해야 되고, 저도 그래서 청평을 정말 열심히 다녀야 되겠다.